아, 담력 훈련 준비됐어요, 대장.
좋아, 그럼 시작할까?
탐험선 이도 준비 끝났어요.
고마워, 트윅. 자, 우선 훈련 순서부터 다시 한번 짚어보고 시작할까?
먼저 탐험선 이를 몰고 약광층을 지나 제일 아래 암흑층까지 내려간다.
암흑층? 거긴 빛 하나 없는 암흑뿐인 곳이지. 칠흑처럼 어두운 곳.
낮은 없고 밤만 있는 곳이라는 거 나도 알아.
하지만 이 버튼만 누르면 나처럼 환해질 테니까 겁내지 마.
겁 하나도 안 나. 탐험선으로 암흑층 바닥까지만 내려갔다가 바로 다시 올라오면 되는데 겁날 게 뭐 있어.
그래도 암흑층 같은 데를 너 혼자 가는 건 너무 위험해. 대장, 제가 페이소랑 같이 암흑층까지 다녀올게요.
이건 페이소 혼자 해내야 하는 담력 훈련이야.
나도 혼자 해내고 싶어. 그래야 어두운 곳에 환자가 생겨도 언제든 도울 수 있으니까. 구급대원은 아무리 어둡고 무서운 곳이라도 환자가 있으면 가야 하거든.
그럼 뭐 흡혈오징어한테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나 하고 있을게.
아, 흡혈 오징어? 그게 뭔데?
어둠 속에서 피를 빨아먹고 사는 무서운 오징어야. 날카로운 가시로 뒤덮인 검은 망토를 입고 어둠 속에서 두 눈을 번쩍이면서 끔찍한 점액질을 발사하지. 그리고 암흑층 아주 깊은 곳에 있는 어둡고 축축한 성에서 피를 빨아먹을 먹이를 기다리고 있어.
걱정할 거 없어, 페이소. 암흑층에 별의별 생물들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흡혈귀가 사는 성 같은 건 없어. 자, 어서 출발해.
알겠어요, 대장. 트윅, 옥토 해치를 열어줘. 부탁해.
알았어, 페이소.
페이소, 응답하라.
말씀하세요, 대장.
아주 잘하고 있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속도를 유지하도록.
알겠어요, 대장. 그런데 여긴 너무 어두워서 어디가 바닥인지도 모르겠어. 아, 이제야 좀 보이네. 아, 이게 무슨 소리지? 바닥에 닿자마자 빨리 다시 올라가야겠어. 얼마나 남은 거야? 또 들리잖아. 됐다, 바닥이야. 바닥에 닿았어. 아, 그럼 어, 다시 올라가도 되겠지? 어?
아!
아, 너무 아파.
아프다고? 어, 아프다고 했어요?
아, 아파. 그런데 아무도 도와주질 않아.
내가 도와줄게요. 잠깐만요. 대장 페이소예요. 대장 들리세요? 암흑층에서 누굴 만났는데 도와줘야 할 것 같아요. 들리세요? 페이소. 암흑층에서 만났는데 도와줘.
도와줘?
페이소, 무슨 일이지? 페이소, 대답해.
끊겼어요, 대장. 암흑층에 내려갔을 땐 통신이 끊기는 일이 종종 있어요.
음, 계속 연결해봐, 대시고.
구급대원이 무섭다고 환자를 두고 도망갈 순 없지. 어, 어디가 아픈 거예요? 아, 저기요.
아, 아,
어? 잠깐만요. 가지 말아요. 도와주려는 거예요.
통신이 완전히 끊겨버렸는데 어쩌죠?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콰지, 당장 옥토 경보를 울려. 옥토넛, 전원 옥토 해치로. 옥토넛, 암흑층에 내려간 페이소와 통신이 끊겼다.
대장, 전 벌써 준비 끝났어요.
좋아.
탐험선 B도 준비 끝났어요.
흐이짜!
아, 아,
잠깐만요. 내가 도와줄 수 있어요. 어디 봐요. 난 아픈 동물들을 돕는 구급대원이거든요.
정말?
네. 와, 눈이 꼭 전등 같네요.
이건 눈이 아니야. 그냥 머리에 달린 일종의 등 같은 거지. 내가 원할 땐 언제든 끌 수 있어.
어. 헉, 눈도 정말 크네요.
커다란 눈을 갖고 있으면 어둠 속에서 더 잘 볼 수 있지. 아유, 아유, 아, 아, 가시 하나가 너무 아파.
어디가 아픈 거예요?
아우,
가시요? 가시가 어디? 가시다! 흡혈 오징어 망토하고 똑같아.
거기 있는 가시가 너무 아파. 보여?
네, 보여요. 가시가 살을 찌르고 있어요.
아우, 어때? 치료해줄 수 있겠어?
그럼요. 이럴 때를 위해 구급상자에 넣어둔 게 있거든요.
아, 아, 아픈 건 아니지? 어, 그게 뭐야?
이건 족집게란 거예요. 가시를 똑바로 펴야 찌르질 않죠.
아, 안 돼. 나 아픈 거 싫어.
약속해요. 안 아프게 살살 할게요.
정말이지?
네, 정말이요. 어?
페이소!
이야오!
괜찮아, 콰지?
아, 보시다시피 이렇게 멀쩡해. 넌 괜찮아?
그런데 이 점액질은 아무래도 흡혈 오징어?
뭐, 흡혈 오징어라고? 저기 봐! 흡혈귀가 달아난 흔적이야. 넌 여기 있어. 내가 쫓아갈게.
안 돼! 지금 아파. 내 도움이 필요해.
콰지, 콰지, 대답해. 별일 없는 거야? 콰지, 내 말 들리면 대답해. 콰지도 대답이 없어. 내가 내려가야겠어.
탐험선 D를 타고 가세요, 대장.
아우, 야!
저게 뭐지?
내가 말한 흡혈 오징어야.
이야오!
안 돼, 기다려. 지금 아파. 그리고 겁이 많아서 잘 놀라니까 입 꼭 다물고 나만 따라와. 알았지?
그래, 알았어. 근데 때릴 준비는 하고 있어도 되지?
아까 미안했어요. 이번엔 놀라게 안 할게요.
약속해?
약속해요.
페이소, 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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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둘 다 괜찮은 거야?
대장까지 흡혈오징어 점액질에 당하고 말다니.
도와줘야 돼요. 지금 많이 아프거든요. 하지만 겁이 많아서 잘 놀라니까 아무래도 저 혼자 가는 게 좋겠어요.
좋아. 대신 도움이 필요하면 바로 신호를 보내.
잠깐만요. 달아나지 말아요. 나예요. 페이소예요.
너무 피곤해. 거기다 가시는 아까보다 훨씬 더 아파졌어.
자, 조금만 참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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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가시가, 가시가 하나도 안 아프네.
똑바로 폈거든요.
모두 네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이게 내 일인걸요. 자, 잘했으니까 상으로 스티커 붙여줄게요. 이제 내 친구들을 만나볼래요?
아, 글쎄, 그건 좀...
얼마나 좋은 친구들인데요. 약속할 수 있어요. 자, 가요.
그래?
여긴 바나클 대장, 여긴 콰지, 여긴 암흑층에서 만난 새 친구, 흡혈 오징어예요.
가시로 덮인 검은 망토는 어디 있죠?
이걸 말하는 거야?
<laughs> 맞아요.
하지만 이건 망토가 아니라 다리 사이에 있는 물갈퀴 같은 거야. 무서운 게 나타나면 이렇게 안으로 숨으면 그만이지. 그리고 더 무서울 땐
오, 오. 알아요.
점액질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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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런, 내가 또 실례를 했군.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만. 어쨌든 가시를 치료해줘서 정말 고마워. 그럼 안녕.
잘 가요.
또 만나요.
이 정도면 이번 담력 훈련은 성공적이었다고 봐야겠지. 아주 잘했어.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 대장. 구급대원은 어떤 환자라도 도와야 하니까요. 점액질을 뿌리는 흡혈 오징어라도요.
와, 이게 웬일이야. 엄청 큰 소라 껍데기를 또 하나 찾았어요. 크기를 재봐야지.
<clears throat> 그래도 이것보다 크진 않을걸.
어? 여기 작은 불가사리가 붙어 있었네.
오, 진짜?
겁낼 거 없어, 꼬마 불가사리야. 우린 옥토넛이란다. 넌 누구니?
아, 어, 내 이름은 트윙클이에요.
와, 신기하네. 이렇게 생긴 불가사리는 근처에서 본 적이 없어. 팔도 굉장히 길고 색도 특이해.
그건 여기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바다에서 놀다가 길을 잃어버렸거든요.
아이고 저런. 새로운 임무가 생겼군. 모두 옥토포드로.
바다에서 혼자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대한 해저 파도가 날 번쩍 들어올려서 그 해변에 떨어뜨렸어요.
네가 어떤 불가사리인지 알아내기만 하면 어디서 살았는지도 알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문제는 불가사리가 전부 이천 종류가 넘는다는 사실이에요. 거기다 바다 전체에 퍼져 살아요. 얕은 곳에서부터 깊은 곳까지요.
그럼 어떻게 집을 찾아주지?
어떻게긴 바다를 전부 다 뒤져야지. 엄청 깊고 어둡고 무섭고 위험한 곳까지.
응? 엄마 아빠가 보고 싶어요. 내 걱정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집에 데려다줘요.
내 명예를 걸고 약속하지. 꼭 집을 찾아주마, 꼬마야. 콰지, 옥토 경보를 울려.
히야오!
옥토넛! 전원 옥토해치로! 옥토넛, 바다를 샅샅이 뒤져 트윙클의 집을 찾아주는 게 이번 우리 임무다. 콰지, 페이소는 즉시 탐험선으로.
네, 대장.
트윅, 옥토 해치를 열어줘.
알겠어요, 대장.
맨 위부터 시작한다.
와, 여긴 물고기가 엄청나게 많네요.
햇빛이 들어오는 표층이기 때문이야. 바다는 삼 단 케이크하고 아주 비슷하지. 여기가 표층, 여기가 약광층, 그리고 여긴 암흑층. 여기가 제일 위 표층이란다.
맞아. 대부분의 바다 생물들이 여기 살지.
여긴 우리 집이 아니에요. 봐요, 불가사리는 하나도 없잖아요.
음, 저 산호초에 가면 불가사리들이 있을 거야. 더 가까이 가볼까?
헉! 찾았다. 저기 있어요.
우와, 팔이 엄청나게 많다.
아, 실례합니다. 혹시 여기 있는 트윙클처럼 생긴 불가사리 본 적 있나요?
글쎄요, 그거야 거기 넷 중에 누가 트윙클인지에 따라 다르겠죠. 네가 트윙클이야?
아니요, 전 펭귄이에요.
어, 그거 진짜 다행이다. 불가사리가 너처럼 생겼으면 완전 못생긴 거거든.
아니요, 저예요. 제가 불가사리예요.
아, 당연히 그렇겠지. 딱 봐도 불가사리네. 반가워, 난 해바라기 불가사리라고 해. 취미는... 참, 그런데 아까 뭘 물어봤더라?
여기 트윙클처럼 생긴 불가사리 봤냐고요?
거참 귀찮게 별걸 다 묻네. 어디 보자. 그래, 꼭 쟤처럼 생긴 불가사리들을 본 적이 있는 것 같긴 하다. 근데 그게 어디였더라? 음, 가만, 그게 그러니까 저쪽? 아니면 어, 그래, 저쪽이었다. 어, 가만 가만, 이제 알겠다. 그건 아!
저건 가시복어? 복어는 불가사리의 천적이야. 페이소, 빨리 트윙클을 숨겨.
거긴 내 모자뿐이야.
오, 오,
<laughs>
오.
아휴, 괜찮아?
어, 너무 무서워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더 깊은 곳으로 가보는 게 좋겠군.
와, 점점 더 어두워지네요.
내려갈수록 햇빛의 양이 줄어드니까 여기부터는 약광층이야.
식물들이 자라긴 어둡겠어요. 그래도 동물들은 아주 많네요.
불가사리들도 많아. 대장, 저기 좀 보세요. 이상하게 생긴 불가사리들이에요.
실례 좀 할까요? 모두 불가사리 같은데 맞죠?
맞아요. 우린 거미 불가사리들이에요.
아저씨는 누군데요?
우린 여기 트윙클의 집을 찾아주러 다니는 중이란다.
그런데 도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생긴 불가사리 본 적 있어요?
음, 사촌 셜리하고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에이, 아니에요. 쟨 팔이 훨씬 짧은걸요.
아,
음, 그렇군. 미안하다, 꼬마야. 다른 데 가서 알아봐.
아,
아, 아, 집을 찾긴 다 틀린 것 같아.
포기하지 마, 트윙클. 분명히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너희 집이 있을 거야.
이야옹! 늑대장어야, 쟤도 불가사리를 먹어!
아!
이쪽으로! 어? 빨리 안으로 들어가!
장난 좀 친 것 같고.
이제 됐어. 안전해. 그럼 오, 트윙클 좀 봐.
어, 왜요?
우와, 반짝이잖아.
어두운 데선 다 반짝이는 거 아니야?
아하하, 천만에. 하지만 아주 어두운 바다에 사는 생물들은 거의 너처럼 스스로 빛을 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맞아, 암흑층 같은 데 살면.
이제 안전하군. 모두 탐험선으로 돌아간다. 다음 목적지는 암흑층. 맨 아래 암흑층은 빛이 없어서 아주 어둡지. 그래서 암흑층에 사는 생물들은 거의 트윙클처럼 스스로 빛을 낼 수 있어.
와, 여긴 우리 동네하고 비슷해요. 가까이서 볼래요. 어, 아!
안 돼, 트윙클! 그건 건드리면 안 돼! 오, 오! 모두 꽉 잡아! 바닥에 부딪힌다!
으아!
어, 어떡해요. 저 때문에 미안해요. 아, 고마워요.
어서 들어가. 여기가 어디죠, 대장?
암흑층 중에서도 제일 깊고 어두운 구멍에 빠진 것 같아.
우와, 정말 어둡긴 어둡네요.
어, 밖에 등이 고장났어.
음, 그럼 이제 어쩌지?
엔진은 도는데 탐험선은 꼼짝 안 해요. 어디 단단히 박혔나 봐요.
그럼 모두 나가서 탐험선부터 빼내야겠군. 옥토넛, 모두 심해 잠수복으로 갈아입고 밖으로 나간다.
하지만 밖에 해적 수염보다 더 시커먼데요. 거기다 주변을 밝혀줄 등도 없잖아요.
음,
그건 나한테 맡겨요.
이쪽을 좀 비춰주겠니, 트윙클?
네, 알겠어요, 대장.
좋아, 모두 준비됐지? 자, 밀어! 야차! 아하!
우리가 해냈어요, 대장.
탐험선을 빼내긴 했지만 나가는 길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군.
거기다 여기서 나가서 트윙클 가족을 찾아주려면 훨씬 더 밝은 불이 필요해요.
와, 정말 예쁘다.
와, 그러게. 바다에도 별이 뜨는진 몰랐는걸.
별이 아니라 불가사리들이야.
트윙클, 트윙클 맞니?
아빠! 엄마! 할아버지!
대체 어딜 갔다 온 거야?
얼마나 걱정했다고.
무사히 돌아왔으니 됐어.
인사하세요. 여긴 옥토넛 대원들이에요. 집 찾는 걸 도와줬어요.
맞아요. 바다를 전부 다 뒤졌어요. 위부터 바닥까지요.
이젠 우리가 길을 잃어서 문제지만 말이에요.
그건 새 친구들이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아빠, 엄마, 모두 힘을 합해 친구들을 도와줘요. 집을 찾아준 고마운 친구들이잖아요.
당연히 그래야지.
모두 준비됐지?
네, 대장!
네, 대장.
그럼 출발해볼까? 그리운 집으로.
모두 안녕. 정말 고마웠어요.
안녕.
안녕.
또 놀러 와요.
안녕.